도리랑
순이랑.
순이야, 순이야, 이제 나한테 오빠라고 부르세요.
뭐? 도리가 오빠라고?
<laughs> 내가 더 생일이 빠르잖아요.
그게 무슨 소리야? 순이가 누나야.
어, 아닌데 내가 오빠인데.
내가 누난데.
내가 오빠.
내가 내가.
내가 내가.
<laughs>
<laughs> 순이야, 여기는 나이를 엄청 빨리 먹을 수 있어.
어? 그럼 순이가 빨리 누나 될래.
<laughs> 우리 그러면 얼른 어른이 돼보자.
알겠어.
그럼 가자.
가자.
오, 여기 봐, 이거 봐.
오!
오, <laughs> 어른들은 키가 진짜 크잖아.
롱다리다 롱다리.
우리 빨리 어른이 돼서 이렇게 결혼하자.
어? 무슨 소리야? 싫어.
나 순이랑 안 할 건데요.
순이가 도리랑 안 해.
<laughs> 나 혼자 결혼할 건데.
<laughs>
<laughs> 순이야, 여기로 오세요. 놀이터, 놀이터.
놀이터다.
우리 처음에 놀이터에 가야 된대.
우와.
여기, 여기, 여기. 우리 그네를 타자.
와, 재밌겠다.
<laughs> 그네 타세요. 우와, 우와, 진짜 빨라. 와!
우와, 우와, 우와.
<laughs> 순이야, 이거 봐봐.
하늘로 날아올라가.
<laughs> 우와, 날아라.
우와.
<laughs> 이거 우리 지금 다섯 살밖에 안 되는데.
어? 너무 어리잖아.
<laughs> 근데 너무 무섭게 타는 것 같아.
와.
순이 여기 내려오세요. 이번엔 요거 쌩쌩이.
어.
오, 돌아라 돌아라.
돌아라 돌아라.
예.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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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지러워.
싱싱싱싱싱. <laughs>
<laughs> 순이야, 우리 생일이래.
어? 우리 한 살 늘었다.
어? 여섯 살 됐는데요?
빨리 집에 가보자.
어? 벌써 여섯 살이라니?
파티 파티.
<laughs> 우리 가면은 생일 파티를 해준대요.
우와.
빨리 가보자. 우리 집이 어디지 근데?
집 여기.
이거 화살표 따라가면 되는 것 같은데요?
가자 가자.
<laughs> 우리는 여섯 살.
순이의 생일 파티에 초대해줄게.
역시 나는 오빠라고.
<laughs>
<laughs> 오빠, 오빠.
누나 누나.
<laughs> 여기로 오세요. 여기다. 여기 우리 집이다.
여기다.
여기 들어가 보자.
어?
똑똑똑 실례합니다.
안녕하세요.
우와!
오!
생일 파티다!
와!
<laughs> 여기 친구들도 와 있고,
순이가 주인공이야.
여기 우리 엄마 아빠인가 봐.
어? 순이 엄마 아빠야.
아니, 내 생일이라고요.
내 생일이라니까.
내가 여기 주인공 자리에 앉아야지.
<laughs> 저리 가, 저리 가.
<laughs> 오, 이거 선물 있네.
<laughs> 어?
선물 눌러보자.
어?
선물에는 과연? 우와, 농구공!
어!
예! <laughs> 순이야, 우리 생일 선물로 농구공을 받았어요.
우리 농구하러 가보자.
어, 농구하러 가자. 여기 어? 밖에, 밖에, 밖에.
밖에, 밖에, 밖에.
여기 있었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농구공을 슛!
오!
오, 왜 저로 날아갔지?
도리 못해.
<laughs> 순이 한번 해보세요.
순이 먼저 빵!
오, 넣었다!
와, 역시 누나다.
<laughs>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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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오빠, 슛! 오, 나 자꾸 발로 차는데요?
<laughs> 도리는 축구하고 있어.
나 이상한데? 다시 해. 이렇게! 오, 네!
여기 똑바로 서서 해야지.
알겠어, 다시 해볼게.
이렇게.
슛!
됐다!
와, 도리 잘했다.
예! <laughs> 순이야, 우리 지금 목이 마르대.
어?
여기, 여기 슈퍼에 가자.
운동을 너무 많이 했나봐.
응, 나 아까 자꾸 발로 찼더니 배고픈데요.
발 안 아파?
목이 마른데요, 목이.
<laughs>
<laughs> 여기 따라오세요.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슈퍼에 가서 음료수를 사 먹으면 됩니다.
어, 수니 목말라.
<laughs> 여기 들어오세요. 여기 가면 냉장고가 어딨지?
냉장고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보라색 음료수를 마시래.
냐냐냐냐냐냐.
쩌쩌쩌쩌쩌.
우와!
오, 빨라졌다.
우와, 우리 달리기 잘한다.
오? 순이야, 우리 또 생일이 됐다는데요?
우리 생일 왜 이렇게 많아?
<laughs> 여기 보면 너 순이 일곱 살이다.
<laughs> 순이가 누나 왔잖아.
어, 나도 나도 빨리 집에 가야지. 그럼 집에 가서 생일 파티 해야겠다.
가자, 가자.
순이 따라오세요.
어, 도리도 일곱 살 됐어.
예, 일곱 살!
일곱 살.
<laughs> 여기로 가보자.
응?
그러면 우리 또 생일 파티 하는 건가요?
어, 파티 계속한다.
분명히 방금 했는데 또 들어가면 파티다!
<laughs> 와!
<laughs> 예!
<laughs>
순이야, 우리 또 생일이에요.
생일 축하합니다.
이번에 내가 앉아, 내가 앉아. 내가 또 주인공.
어, 내가, 내가, 내가.
<laughs> 순이는 여기 앉으세요, 여기.
어, 순이가 주인공인데?
오, 풍선 받았다.
우와!
오, 예!
와!
<laughs> 우리 또 선물 열어볼까요?
응!
선물 열어보자.
우와!
어?
애용이다!
오, 고양이 받았다.
우와, 진짜 귀여워!
일곱 살 생일 선물로 우리 고양이를 받았나봐.
고양이 진짜 귀엽다!
귀여운 고양이.
냥냥!
<laughs> 우리 애완동물이랑 트램펄린을 타러 가보자.
어?
여기 집 뒤에 있나 본데?
어, 가보자.
여기 여기 여기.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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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어, 어!
오, 여기 점프해보자.
어?
고양이 점프!
와!
와! 우와, 순이 하늘까지 갔어.
<laughs> 순이, 오, 엄청 올라간다!
예! <laughs> 우와, 진짜 멀리 날 수 있잖아.
와, 고양이도 진짜 잘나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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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나 바깥으로 떨어졌는데요?
어, 도리 어디 갔어?
<laughs> 순이야, 우리 이제 일곱 살이 돼서 학교로 가야 돼.
어, 학교 가기 싫은데.
<laughs> 빨리 내려오세요.
나도 도리한테 간다.
여기로. <laughs> 왔다.
<laughs>
우리 저기 학교로 가봐야.
응?
달려 달려. 고양이도 같이 다니네 이제.
고양이가 계속 따라다녀.
<laughs> 역시 오빠를 잘 따라다니는구만.
<laughs>
<laughs> 달려 달려.
달려, 달려.
어, 음료수 먹으면? 오, 빨라진다.
나도, 나도.
후후후. 순이 여기 학교로 들어오세요.
응?
백일 번 여기 저기.
여기다.
여기로 들어가서 어? 순이 여기 앉아서 우리 문제 풀어보자.
수학 퀴즈 나왔어.
조는 각 가방에 아홉 개 사탕이 들어있는 네 개의 가방을 가지고 있습니다. 얼마나 많은 사탕을 가지고 있습니까? 아홉 개씩 네 개가 들고 있대.
우와.
그러면 구 곱하기 사는?
삼십육.
<laughs> 정답!
수니도 맞추세요.
수니도 맞췄어. 가자.
예! <laughs> 수니 가자 가자 가자.
어? 우리 또 파티해?
우리 또 또 또 또 또 생일이다!
또 생일이다.
<laughs> 수니야, 우리 또 생일 됐어.
<laughs> 어.
그러면 이제 몇 살이? 여덟 살인데요?
어, 우리 나이가 왜 이렇게 빨리 먹어?
일단 빨리 집으로 가보자.
어?
어? 순이야, 그러고 보니까 우리 키가 조금 커졌는데요?
어? 어?
그치? 키 커, 키, 키 커졌다!
응, 순이 어른 됐어. 키 커졌다.
우리 다섯 살에서 여덟 살이 됐다고. 여기 또 들어가면 파티하겠지?
가자.
이렇게 파티다!
오! 와!
<laughs> 생일 축하합니다.
Birthday to you.
<laughs> 여기 또 앉아서. 순이 거기 치킨 먹으러 갔어?
어? 순이 풍선.
어? 어, 나 여기서. 그러면 우리 선물 또 열어보자고요.
응?
선물을 열면 뭐가? 오?
이번엔 뭐지?
자전거를 얻었대.
우와, 우리 자전거도 탈 수 있어.
자전거 어디 있나요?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오, 여기 있다!
와!
<laughs> 순이 나도, 순이 나오세요.
<laughs>
내 자전거는 어디지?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laughs> 자전거를 타고 부릉부릉.
못 눌러세요.
우리 이제 어른이 돼서 자전거도 탈 수 있다고요.
그런가 봐.
<laughs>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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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닥꼬닥꼬닥.
어?
<laughs>
도리 어디 갔어? 이쪽으로 와야지.
자전거 잘 못 타겠는데요.
자전거 어렵다, 그치?
<laughs> 응, 가보자. 여기, 여기로 가라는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갔다. 이제 어디로 가야 되지?
이쪽으로 오세요.
어, 갑니다.
순이 따라오세요.
부릉부릉부릉. 우와, 순이 자전거 진짜 잘 타네.
순이는 왜냐면 여덟 살이라서 그래.
<laughs> 나도 여덟 살인데요.
도리는 여덟 살인데 잘 못한다.
나 잘 타는데요.
내가 더 잘 타는데요.
나는 자전거 잘 타는데 고양이는 여기 하늘 날아다니네.
<laughs>
<laughs> 여기 화살표를 또 가지고 와.
응?
어? 이제 어디로 가야 돼요?
여기, 여기.
어, 저기다, 저기.
순이가 누나니까 잘 따라와.
응, 알겠어.
에?
따르릉 따르릉 비켜주세요.
자전거가 나갑니다.
도리 오빠 나갑니다. 귀를 비켜요.
길을 비켜요.
<laughs> 가보자, 끝까지.
응?
어디로 가야 되는 거지?
어?
어? 순이야, 거기 길 있어?
어? 여기 막혀있는데 점프해래. 점프!
점프! 오케이! <laughs> 저기 있다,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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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오케이! 잘했다!
내가 먼저 가야지. 여기 점프, 점프, 점프.
어? 맞아, 맞아.
내가 먼저, 내가 먼저.
내가, 내가.
여기, 여기. 꼬리!
가자!
<laughs> 순이야, 공원에 가야 된대, 공원.
이렇게! 떼굴떼굴떼굴. 어? 여기 가야 돼!
어, 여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이쪽으로.
우와, 저기 위에 올라가야 되나 봐.
어? 순이 맞겠다!
누가 더 먼저 올라갈까요?
이렇게!
여기, 여기 높은 곳으로 올라가서.
순이 떼굴떼굴.
<laughs> 올랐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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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순이야, 이거 힘들 것 같아.
여기 너무 어려워!
여기로 가서 여기 내려가면 되겠지? 하나, 둘, 셋, 간다! 어이구, 아이고, 아이고. 반대쪽으로 왔네요.
이거 아홉 살 되기 진짜 힘들다, 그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순이 도전!
자꾸 넘어진다! 점프, 점프, 점프!
<laughs>
우와, 여기 올라가기 힘들어.
아홉 살은 힘들다, 그쵸?
응, 순이 잘 올라와 보세요.
응? 이제,
여기, 여기, 여기로 가서, 여기로 가서.
왔다!
오, 순이 갔어?
갔다!
근데 나도, 나도. 이거 조정하기가 <laughs> 너무 힘든데요? 순이 어떻게 올라갔지?
순이 떼굴떼굴!
<laughs> 나도, 나도.
<laughs>
여기서 점프, 점프해서 올라가 있다. 점프, 점프, 점프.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예!
우리 다시 파티하러 집에 가야 해.
나 자전거 내릴래.
그래?
나 뛰어가야지. 음료수 먹고 꿀떡꿀떡꿀떡꿀떡.
이거 어떻게 내려?
그죠? <laughs> 수니 따라오세요.
응?
우리 그러면 이제 아홉 살!
아홉 살!
<laughs> 수니 오고 있지?
순이 가고 있어.
자전거보다 난 달리기가 더 빠르지?
순이 갑니다, 갑니다.
시합하자, 시합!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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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내가 더 빠르지롱.
내가 더 빠르지!
어, 어, 도리치사해.
<laughs> 엄마 졌어요!
<laughs> 응?
나 또 생일이죠? 여기 들어가면 우리는 이제 아홉 번째 생일을 맞이했어요. 수니 뭐예요?
순이 자전거 타고 안 들어가죠?
<laughs> 수니 내려, 집안에는 내려서 들어와야지.
어, 들어간다. <laughs>
오케이! 여기 가면, 오, 또 생일!
또 생일 파티다.
<laughs> 아빠 엄마 키가 진짜 큰데요?
<laughs>
춤춘다! 우리도 춤추자! 순이야, 여기서 내가 춤춰볼게.
응?
내 생일 파티 댄스. 어쩌죠? 어쩌죠? 내 생일, 내 생일.
<laughs> 도리춤을 왜 그렇게 못 춰?
<laughs> 너 춤 잘 추잖아.
이상하게 춰.
나의 생일이다. 감사합니다, 친구들.
나처럼 춰야지.
<laughs> 우와, <laughs> 순이 춤 진짜 잘 추네.
쭈쭈쭈쭈쭈 쭈쭈쭈쭈. <laughs> 순이 춤 잘 춘다.
<laughs> 우리 그러면 생일 선물 한번 열어봐요. 이번엔 또 뭐가 나올까? 우와, 우와, 순이야 공룡 나왔어.
오! 우와!
여기 엄청난 드래곤이 나왔는데요.
진짜 멋있다.
아이고 따뜻하구만.
우와, 물로 따뜻하게 해주네.
<laughs> 얘 데리고 다니면 겨울에도 하나도 안 춥겠다, 그치?
머리가 다 탈 것 같은데?
순이 가만히 있어봐.
어?
순이 머리 태우기!
안 돼! <laughs>
<laughs> 순이야, 우리 그러면 또 트램펄린을 타러 가보자.
응?
여기 여기. 우리 그러면 지금 아홉 살이니까 우리 열 살까지만 해보자고요.
우리 열 살이면 진짜 많이 어른 된 거야.
그치, 두 배나 됐다고. 와!
맞아! 와! 와!
<laughs> 순이도 날고 있어?
<laughs> 응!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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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예! 우와, 키도 점점 커지고 있고. 순이야, 우리 이제 부메랑을 찾아야 된대.
부메랑 찾으러 어디로 가야 되지?
여기로 한번 가봐요. 부메랑이 어디 있을까? 어? 우리 집에 있나 본데?
집에 있나 봐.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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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순이야, 여기 여기. 여기 따라오세요.
응?
여기 여기. 여기 들어가면? 오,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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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와, 우리 집 왜 이렇게 넓어?
여기 여기 여기.
어, 어디, 어디?
어, 여기 들어왔는데?
어딨어?
부메랑을 찾아보자. 여기 서랍에 있나요?
서랍에 있나?
한번 다 열어보자. 어, 있어요?
없어요.
부메랑이 없는데요?
어?
침대 밑에?
어?
없는데? 여기 여기 여기.
순이 피곤하다. 잠 좀 자야지. 고롱공공공.
어, 순이 자고 있어. 안 돼. 부메랑 찾아야 된다고.
<laughs> 어디?
<laughs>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오, 예!
와, 나도, 나도!
<laughs> 순이 부메랑 찾았어요?
응!
여기 그럼 따라 나오세요.
우와!
부메랑은 절대 절대 집안에서 던지면 안 되고 넓은 공원에 가서 던져야 돼요.
맞아. 우리 밖으로 나가요.
여기서 이쪽으로 한번 부메랑 던져볼까?
응!
순이 나 던져볼게.
어?
날아라 부메랑! 와!
오!
와!
어? 이거 돌아오는 거 아닌가?
어, 없어진 것 같은데?
어? 어, 돌아온다, 돌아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내 부메랑, 오, 왔다!
왔다!
<laughs> 예!
순이도 던져볼래!
순이야, 이거 부메랑을 잡아야 되나봐.
어?
응, 날린 다음에 잡아오세요.
순이, 간다!
간다, 나도 간다. 여기 앞에, 앞에.
어디 간다!
여기 서 있어, 여기, 여기. 여기 서 있으면 돌아온다고?
어?
어, 아닌가? 여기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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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어딨어? 어딨어? 내 거 어딨어?
온다, 온다. 내게 왼쪽, 내게 왼쪽. 왔다, 왔다.
아, 내거, 내거!
잡았다! <laughs> 나 생일 됐는데?
<laughs> 어? 벌써?
순이는?
나 안 됐어!
내가 역시 오빠구만.
나도, 나도 빨리 한 번 더!
<laughs>
마지막으로 순이 간다!
부메랑 따라가자!
가자, 가자, 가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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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 정도면 돼.
어, 알겠어?
떨어지는 거 잘 보세요, 순이.
응?
부메랑이 순이 머리 위에서.
예! 예!
저, 왔다, 왔다, 왔다! 못 먹었죠?
안 됐어!
<laughs> 순이 망했다!
<laughs> 순이는 열 살 못됐다!
<laughs> 순이 그러면 나중에 한번 해보세요.
알겠어?
여기로 와봐.
도리가 진짜 오빠 됐잖아!
<laughs> 이제 순이는 생일 파티 못하지?
순이는 생일 파티 없어!
하지만 나는 여기 들어가면 생일이다!
와, 도리 생일!
예! <laughs> 또 춤추자, 또 춤춰, 춤춰, 춤춰. 여기서 오늘은 내가 주인공이니까 이 춤 출까?
응?
으쩌쩌쩌쩌 다리를 흔들어!
<laughs>
예! 내 열 살 생일 파티라고요.
도리가 이상한 춤을 추잖아.
<laughs> 그러면 열 살의 생일 선물은 뭘까요?
이상하구만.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오!
오!
스케이트보드!
오! 와, 진짜 부럽다.
예! <laughs> 순이야, 나 이렇게 스케이트보드 탔어.
오!
예! <laughs> 열 살 되니까 좋지?
열 살 되니까 진짜 어른인가 봐.
순이 이제 나한테 진짜 오빠라고 불러야 돼요.
알겠어, 도리 오빠.
<laughs> 농구공도 탕탕탕 튀기고.
<laughs> 와!
<laughs> 순이야, 어때? 오늘 이렇게 나이 드는 거 완전 재밌지?
완전 완전 재밌어. 생일 파티 진짜 많이 했다고.
<laughs> 오늘 하루에만 생일이 몇 번이지?
<laughs>
<laughs> 그럼 친구들, 다음 시간에는 더 나이 들어볼게요.
더더 어른이 되자.
그럼 안녕!
안녕.
예! <laughs>